진도 육 점 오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시청 본관 건물 일부가 붕괴되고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앞서 정하고 있다는 직원의 제보가 있어 일일구 구조대원이 긴급히 시청 안으로 진입했습니다.
건물 여기저기에서 부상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구조대원들이 부상자를 구조하려 나오고 있습니다.
지진 발생에 대비한 대규모 가상훈련이 십팔 일 거제시청 광장에서 진행됐습니다.
즉시 현장 인근 의료소에서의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날 훈련에는 시청 전 직원, 소방서, 경찰서 등 유관기관과 민간단체 육백여 명이 참여하고 소방차 중장비 등 오십여 점의 장비가 동원됐습니다.
안전관리 자문단이 안전진단을 위해 건물 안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거제시는 이번 현장 훈련으로 민관의 공조체계를 강화하고 신속한 초기 대응과 사태 수습 능력을 배양해 실제 지진이 발생했을 때 피해 최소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계속 번지고 있는 시국의 건물의 화재를 진압하기 위해 소방차로 물을 쏘고 있습니다. 훈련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가상훈련을 현장 지휘한 권민호 거제시장은 예고 없는 재난으로부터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반복된 훈련이 필수적이라면서 여러분의 땀 한 방울이 시민의 안전과 직결된다는 생각으로 앞으로도 뛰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아무튼 안전한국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이 육 점 오의 지진의 가상 여러분 잘 알다시피 지난 구월에 경주에서 발생한 지진이 오 점 팔 정도의 강진이 용역을 거쳐 항구복구 계획을 조속히 수립.
거제 인터넷 방송 이상두입니다.